네, 우리 다음 주 수행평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행평가는 여기 보면요. 여기 원의 성질이 32점이고요. 이 중에서 서논술 20점이에요. 이 서논술이라는 거는 네, 정당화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좀 싫어하죠? 정당화 20점이고요. 여기에 좀 써볼게요. 20점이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겠죠. 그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문제가 제시가 되어 있고요. 우리 폼즈 과제 제시된 거랑 똑같습니다. 문제가 있고요. 여기서 어떤 성질을 이용을 했는지 원의 성질 고르기. 고르기. 요게 1점, 요게 1점. 그래서 총 한 세트가 2점이고요. 이게 6세트가 있습니다. 그럼 얘가 12점이 되겠죠? 그래서 합해서 32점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를 한꺼번에 시험을 보면 너무 어렵잖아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개학하고서 첫째 주, 그러니까 이게 다음 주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다음 주. 문제 푸는 거는 그 다음 주에 하도록 할게요. 자, 정당화는 다음 주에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문제 푸는 거는 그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재시험 있습니다. 네, 재시험 있어요. <laughs> 너무 굵게 썼네요. 재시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재시험의 기회를 최대한 많이 주기 위해서는 첫째 시간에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거를 원할 것 같아요. 그래서 1반은 19월 1교시, 그 다음에 2반은 20화 7교시, 3반 19월 5교시, 4반 19월 4교시입니다. 네, 이렇게 우리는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정당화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 한 주 만에 만약 못했다 하면은 요 다음 주에도 쌤이 기회는 주긴 하겠지만 미루고 미루다 보면은 다른 과목 수행평가도 있고 수학도 이렇게 두 개로 쪼개서 할 건데 계속 이렇게 밀리다 보면은 분명히 또 다른 게 하나가 빵꾸가 납니다. 쌤이 그래서 강조합니다. 웬만하면은 그 주에 끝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밀리면은 그거는 어느 순간 어디에 빵꾸가 날지 모르기 때문에 다음 주에 꼭 정당화는 다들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쌤이 이렇게 평가 채점 기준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보면은 딱히 막 좀 뭐 다 설명할 수 있다, 뭐 문제풀이 이렇게 하니까 잘 눈에 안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쌤이 수행평가 어떻게 볼 건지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여기에서 조금 변형될 수도 있어요. 뭐 쌤 마음이니까 중간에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근데 크게 틀이 바뀌진 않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섹션, 원의 현에 대한 성질을 이해하였는가? 이게 첫 번째 섹션입니다. 그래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그 원의 중심을 지난다. 네, 요거는 쌤이 다 지금 일일이 설명하려면은 또 힘들고 굳이 뭐 설명할 필요가 없죠. 쌤이 피드백 다 했죠. 과제 반환 다 했습니다. 영상을 보면 돼요. 그리고 쌤이 유튜브 영상을 다 공개로 돌려놨으니까 다 공개로 돌려놨습니다. 네, 들어가가지고 영상 다 보면 돼요. 네, 그리고 교과서로 공부할 친구들을 위해서 뭐 이것도 엄청 쌤이 친절한 거죠. 너네들이 다 이걸 찾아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래도 쪽수는 알려줄게요. 자, 얘는 172쪽이네요. 그 다음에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2등분시킨다. 얘도 172쪽입니다. 자, 원인과 결과를 잘 보라고 했어요. 원인과 결과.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다. 173쪽이고요. 한 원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얘는 170, 얘도 173쪽입니다. 얘는 함께하기, 얘는 문제 2번. 아, 너무 친절한 것 같아. 원의 접선에 대한 성질을 이해하였는가? 자, 이제 다른 소단원이죠. 얘는 175쪽이네요. 아, 이 설명은 176쪽입니다. 176쪽 상단에 있어요. 다음에 원주각의 성질을 이해하였는가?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원주각의 크기가 중심각의 크기의 2분의 1이라는 것은 이제 184쪽에 나와 있는데요. 184, 185쪽에 걸쳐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뭐 외부에 있는 경우, 그러니까 여기 있죠? 외부에 있는 경우, 내부에 있는 경우, 경계에 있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어떤 게 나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요거 세 개를 다 보기에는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니까 랜덤하게 하나가 나갈 겁니다. 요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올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원 중심이 외부에 있거나 이렇게 내부에 있는 경우에는 쌤이 이렇게 가정을 했습니다. 이미 그러니까 이 한 변에 있는 경우에 대해서 얘를 이용해 얘를 먼저 증명을 하고 얘를 이용해서 이걸 증명하고 이렇게 증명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경우에 대해서는 이미 정당화가 되었다고 가정을 한다 라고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내접한 사각형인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은 180도. 요거는 네, 186쪽에 있네요. 이게 예제 1번. 여기서 확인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 원에서 길이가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같다. 네, 요거는 지금 두 개의 내용이 한꺼번에 설명되어 있어요. 187쪽. 잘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뭐 길이가 같은 호에 대해서는 중심각의 크기가 같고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 또 크기가 같은 원주각은 중심각이 같고 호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간단히 설명되어 있는데 이건 쌤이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했어요. 영상을 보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이었죠. 원의 접선과 원주각의 성질을 이해하였는가. 네, 요거는 이제 191쪽이죠. 그래서 192까지 이렇게 있어요. 걸쳐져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순서가 좀 이상하네요. 얘를 먼저 증명을 하고 얘를 이용해서 요걸 이렇게 증명을 했었죠. 정당화를 했었는데 만약에 이것도 세 개 중에 랜덤으로 걸리는 건데 뭐 이런 경우가 생기면은 요 접선과 그 접점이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이 90도인 경우에서는 정당화가 되었다고 가정을 한다 라고 이렇게 주어질 거예요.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이렇게 랜덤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당화는 다음 주에 이렇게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는 그 다음 주에 보는 걸로 할게요. 자, 본인의 반이 언제 시험 보는지 꼭 확인을 합시다. 자, 그러면 다들 열공하세요.